안녕하세요, 윌키입니다. 이번에 크리븐 세팅 기준 and 신발로 교체했습니다. 비용면에서도 그렇고 매용 측면에서도 그렇습니다. 이에 대한 내용을 설명드리기 위해 영상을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구매한 신발은 111 럭이 섀도우 부츠입니다. 기존엔 109 럭3이었습니다. 스탯 일당 8천만 메소가 들었으며 아대 제외 타 부위에서는 불가능한 금액입니다. 이제 매용 최적화에 대한 설명입니다. 크리븐 세팅 기준입니다. 덱스를 올릴 수 있는 부위는 제 기준 훈장의 자투 16을 제외하면 장갑이 신발 11 외에는 없습니다. 망토는 111 가격이 거품이니 럭 11 고정입니다. 매용 최적화는 매용 20 기준 순덱의 1자리가 0, 1, 2, 3 중 하나일 때 만족합니다. 현재 수초를 완료한 상태이며 순덱의 나머지가 3이라 최적화가 아닙니다. 그 이유는 순덱이 70이어도 동일하게 매용 덱7 받는데 순럭 1이 올라서 매용 추가럭 1을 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한편 레벨업을 하면 럭 5를 찍어서 순럭 784가 되고 매용럭 78을 받습니다. 이 경우 매용 최적화를 해도 순럭 785로 동일하게 매용럭 78입니다. 이처럼 1렙업 주기로 최적화 세팅이 의미를 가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만약 103 장갑을 끼게 된다면 순대기를 낮출 수 있어 최적화는 가능합니다. 우선 저는 108 물안경인데 기간제이니 물안경이 없다고 가정해봅시다. 순덱을 8 올려야 하지만 앞자리가 8이 되며 매용덱 1 추가로 80으로 가능합니다. 만약 109 럭3 신발을 끼고 있었더라도 순덱이 82로 여전히 만족합니다. 즉 훈장에서 1을 얻는다고 가정했을 때 자투 1, 장갑 2, 신발 9 합 11을 맞춰야 합니다. 저의 물안경 제외 세팅 순덱이 정확히 82기에 장갑을 12노목으로 가동. 매용 최적화가 가능하기는 합니다. 물론 12노목은 가성비가 좋지 못합니다. 이 또한 효율적이라고 하기는 어렵지만 덱사 카티나스 01, 덱사 럭삼 아날린도 가능합니다. 62크리븐 이후 극한으로 세팅하는 경우 참고할 만한 방향입니다. 또한 영상 초반부에 나오듯 대가대 덱노목 덱가운으로 매용 swap이 가능하니 참고하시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 감사합니다.